세계 스마트폰 시장 2위 기업인 중국의 샤오미가 한국 시장을 흔들겠다며 7년 만에 국내 태블릿 시장에 다시 진출했습니다. 애플이나 삼성의 최상위 태블릿에 비해 성능은 비슷하지만 가격은 절반 수준인 제품을 출시했는데 빈약한 AS망과 정보 유출 문제에 대한 인식이 성패를 가를 전망입니다. 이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의 샤오미가 3년 만에 태블릿 신제품으로 출시한 미패드5입니다. 11인치 크기의 FHD보다 2배 선명한 해상도, 120Hz의 주사율 등 높은 사양이 특징입니다. 그런데도 가격은 중국 현지에서 1,999위안, 우리 돈으로 36만 원 정도에 불과해 출시 5분 만에 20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샤오미는 미패드5로 한국 시장을 흔들겠다며 7년 만에 국내 태블릿 시장에 다시 진출했습니다. 미패드5의 국내 가격은 44만 9천 원으로 책정됐는데 출시 초기 4일간 39만 9천 원에 판매됩니다. 사양이 비슷한 애플의 아이패드 프로가 99만 원인 만큼 이른바 반값 태블릿을 내세워 한국 시장 공략에 나선 겁니다. 최근 삼성이 출시한 70만 원대 태블릿인 갤럭시 탭 S7 FE보다 일부 사양에서는 오히려 앞설 정도입니다. 샤오미가 한국 시장에 다시 진출한 것은 코로나19로 크게 변화한 교육과 업무 환경에서 가능성을 찾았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Consumers need with work from home. There are not many good choices on the market for tablets. So we think our business model of taking only 5% margin will be really good for this market.
사실상 백기를 들었던 한국 시장에서 샤오미의 신작 태블릿이 성공할지는 미지수로 꼽힙니다. 미패드5는 마트 등 오프라인에서 살 수 없고 쿠팡 등 온라인으로만 구입할 수 있어 판매 채널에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AS의 경우 서울과 광명, 부산, 광주 등 샤오미가 지정한 공식 지점 4곳에서만 받을 수 있어 적지 않은 불편이 예상됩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중국 IT 제품을 구입할 때 문제로 삼는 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도 걸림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만 샤오미는 개인정보의 경우 AWS 같은 글로벌 플랫폼에 저장되고 있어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랜 기간 삼성과 애플이 양분하던 국내 태블릿 시장에 가성비로 무장한 중국산 태블릿의 파급 효과가 어느 정도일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한국경제TV 이준호입니다.